빛나는데 너는?
일로 와, 일로 와. 그렇게 하면 빛나. 뭐 했죠?
오늘 저희는 영화 보고 왔죠.
이게 어떻게 나올까라는 두려움 반, 이게 어떻게 나올까라는 두려움 반. 6일, 7일 동안 거의 찍은 건데.
아, 영화 배우들은 분위기가 남다르다 역시. <laughs> 불 좀만 더 켜줄 수 있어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최대치예요.
맞아요.
최대치. 저희가 불에 가까이 갈 수는 있어요. 가까이 갈 수는 있어요.
영화 언제 나오냐면 8월 15일인가? 3일? 8월 13일.
아, 재밌었다.
재밌었다. 진짜로 재밌었다.
재밌었어.
재밌었다. 저희가 고향에 입성하죠.
뭐 갈 때마다 흐흡 크흡 약간 안도의 눈물인 것 같아.
잘 해왔다.
뭔가 지난 날들 떠올릴 때마다 힘들긴 했나봐.
힘들었죠. 이거 안 힘들 수가 없었지.
힘들긴 했나봐.
그 걸어온 길들이. 그렇지. 어제 찍었던 그것가 너무 좀 좋았다.
아, 나 진짜 거기 들어가자마자
그 세트 형 그거 말하는 거지? 좀 와, 그거 좀.
바로 찔렀어. 김뿌행과 강흐행? 아, 강흐엉.
강흐엉. 아, 형은 약간 흐엉.
강흐. 또 있지. 이제 10년 The Decade
앨범. 그만 가! 우리 원정도 가고. 부산 원정.
그거
아껴둬요?
아, 어떻게 뭐 지금 다 풀어 말어. 아, 불러 말어 그냥. 아, 뭐 어쩔 건데.
아껴두자.
뭐 연주해 말어.
아껴둘까? 아껴둘까? 요번에 진짜 길었던 것 같아.
역대지. 이거 맨날 역대급이야.
그지?
어차피 매번 역대급일 거니까.
그니까 맞아. 아, 고향에서 진짜 떼창하면 진짜 또 무슨 느낌인가.
얘들아, 아, 미안하다. 얘들아, 아, 제가 미안해요. 안 울 자신?
없죠. 나 함부로 말을 못하겠어.
아, 나는 미리 선포하려고.
심한.
울 거야, 아마. 야, 요즘 이상해.
그러니까
그리고 저희는 이제 또 설레고 기대하고 그냥 재미있게 지내고 있으면은
저희가 가겠습니다.
우리가 갈게요. <laughs> 우리가 준비해서 갈 테니까. 그러면 저희는 진짜 다 왔거든요. 그러면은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
안녕.
질문. 우리 신곡 제목이 뭐였지? 아, 우리 신곡 제목은